네, 울란우데 광장입니다. 아이고, 우리 애들이 잘 놀고 있죠. 지금 거의 열한 시가 됐는데도 가족들이 나와서 이렇게 잘 놀고 있습니다. 네, 아, 이 레닌 동상이 있죠. 네, 울란우데 광장에 가장 중앙에 레닌 동상이 있습니다. 아, 저 뒤는요 주청사고요. 예, 주청사고 저기는 의회입니다. 의회. 예. 예. 여기 이 목동상이 있는 게 여기가 또 유일하다고 합니다. 원래는 그 몸이 다 있는데, 네, 여기가 울란우데 광장이 되겠습니다. 아, 야, 이 시간인데도요 사람들이 많네요. 네, 울란우데 메인 광장이었습니다.